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제가 여러분들에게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진짜 좋은 농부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지난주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본을 받고 본이 되는 교회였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마게도냐 지역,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이제 그리스 지역에 위치한 그러한 교회입니다. 마게도냐를 향하는 첫 관문 빌립보를 지나 그 다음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인데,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을 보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참 데살로니가 교회 멋진 교회로 세워졌고요. 다른 무엇보다 그들을 향한 서술이 굉장히 아름다운 교회예요. 본을 받고 본이 되는 교회. 주님을 본받고 다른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 더 놀라운 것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세워진 지 삼 주밖에 되지 않은 그러한 교회라는 것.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삼 주 정도밖에 사역을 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말씀을 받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모든 믿는 사람의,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의 모든 믿는 사람의 본이 될 수 있었던 그러한 교회라는 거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떻게 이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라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질 수 있었을까? 여러분들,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필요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 세 가지만, 정말 중요한 세 가지만 꼽아보면 첫 번째는 땅이 좋아야 합니다. 좋은 땅에 심겨야 그 땅의 영양분을 씨가 이렇게 먹고 잘 자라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우리의 마음밭은 네 가지로 나뉘어진다. 길가와 같은 마음이 있고, 돌짝밭과 같은 마음이 있고, 가시덤불과 같은 마음이 있고, 옥토와 같은 마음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옥토와 같은 그 밭에 씨가 심겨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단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땅이 좋아야 합니다. 땅만 좋다고 되느냐? 그것이 아니죠. 그 땅에 심겨진 씨도 좋아야 합니다. 건강한 씨가 심겨야 건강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 우리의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씨는 보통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 그 말씀으로 인해서 말씀이 자라고 말씀이 결실하게 되는 거죠. 땅도 좋고 씨도 좋다면 그 다음은 농부가 그 씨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땅도 관리해주고 뭐 씨도 관리해줘야 되는 거예요. 농부가 열심히 일해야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 이 데살로니가 교회라는 열매를 놓고 살펴본다면 일단 땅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함으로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 주밖에 안 되는 그 시간 동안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었던 것이고, 그러므로 좋은 교회, 본을 받고 본이 되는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거죠. 물론 그들에게 전해준 바울의 복음도 좋았던 것, 하나님의 말씀도 좋았던 것이고요. 하지만 땅만 좋고 씨만 좋다고 해서 그 열매가 잘 아름답게 맺혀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곳에서 사역한 농부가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데 이 농부의 열심은 우리가 충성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다양한 밭을 허락해 주세요.
가정이라는 밭이 있고요, 교회라는 밭이 있고요, 뭐 내가 속해 있는 사회, 뭐 일터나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어떤 그런 관계라는 그 밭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 우리는 이 밭을 어떻게 경작해야 할 것인가? 우리의 가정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려면, 우리 화운교회를 통해서 풍성한 하나님의 결실이 맺혀지려면, 내가 속해 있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라는 그러한 결실을 맺으며 살아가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이 시간에는 바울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그 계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굉장히 짧은 구절입니다. 하지만 이 짧은 구절 안에 굉장히 많은 스토리가 담겨져 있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사도 바울은 원래 마게도냐 지역으로 전도를 하러 갈 마음, 복음을 전하러 갈 마음이 없었어요. 오히려 사도 바울은 지금 여기 지도에서 이쪽이 지역이 지금 바울이 원래 전도를 하러 가고자 했던 소아시아 지역이에요. 저기로 가려고 했는데 성령이 거기로 가는 것을 막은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를 떠나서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역으로 갔어요. 그래서 비두니아 이 지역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성령이 막은 거예요. 전도를 하러 가려고 했는데, 선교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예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막은 거죠. 그리고 나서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본 환상이 무엇입니까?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사도 바울은 그 환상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마게도냐를 향한 선교의 문을 열어주려고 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환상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마게도냐 지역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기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게도냐 지역에서 처음으로 복음을 전한 곳이 바로 빌립보 지역이에요. 빌립보 지역은 마게도냐 지역의 첫 번째 관문이에요. 빌립보를 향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내가 가고자 했던 것 하나님이 다 막으시고 하나님이 열어주신 그러한 선교지잖아요. 그러한 선교지를 향하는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 하는 거죠. 무언가 기대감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인도하시면 그곳에서 어떤 역사를 만들어 가실까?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 세워졌을 때 베드로의 설교 한편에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온 그러한 역사가 나타났던 것처럼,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폭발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 나타나지 않을까? 마치 요나가 니느웨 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삼 일 되는 성 반나절 전했음에도 온 성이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뭔가 두근두근하며 뭔가 설레는 그런 마음이 사도 바울에게 있지 않았겠습니까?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는 그런 마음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싸우겠습니다. 내가 정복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아마 사도 바울은 빌립보 지역으로 향했을 거예요. 그런데 빌립보라는 지역의 뚜껑을 막상 열어보니 어땠습니까? 바울이 생각한 대로 상황이 흘러가지 않았다라는 거죠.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빌립보 지역으로 왔어요. 빌립보 지역에 와서 누구를 만났느냐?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납니다. 이 여종은 점을 치는 여자였어요. 뭐 점을 기가 막히게 잘 보는 그런 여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여종의 주인들이 이 여자로 말미암아 돈을 많이 벌기도 했고요.
사도 바울은 뭔가 기대감에 찬 마음으로 빌립보 지역에 와서 이 여종의 귀신을 쫓아주고 이제 이 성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옵소서, 이제 이 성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사역의 첫 발을 떼었는데 이 일로 말미암아 고발당하게 되는 거죠. 고발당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를 맞는데 매를 많이 친 후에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매를 많이 맞았어요. 그리고는 깊은 감옥에 그 발에 도망가지 못하도록 착고가 채워져서 갇히게 되는 거죠. 바울이 기대했던 그 선교지의 모습과 실제 그들에게 나타난, 실제 그들에게 벌어진 선교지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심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바울이 상상한 선교지의 모습이 이랬을까요? 아마 바울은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뭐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 있었다고 생각했겠지만, 힘든 일이 생길 수는 있다고 생각했, 생각했겠지만 이렇게까지 자기들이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는 상황이 생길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더더군다나 오늘 그 말씀을 보면 이제 바울과 실라가 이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그 시간이 한밤중이라고 나옵니다. 한밤중. 왜 바울과 실라는 한밤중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찬양했을까요? 왜 한밤중일까요, 시간이? 이 시간이 한밤중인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매를 맞았는데 너무 심하게 맞아서, 너무 심하게 맞아서 정말 혼절할 정도로 몸을 채 추스릴 수 없을 정도로 심한 매 앞에 그들이 좀 이제 몸을 추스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력을 회복한 것이 한밤중이 된 거예요. 그만큼 심한 일을 당하게 된 거죠. 만약 이와 같은 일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난다면 어떨까요? 뭐 바울처럼 뭐 선교지에 가서 매를 맞고 이런 정도 상황은 아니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노라고 정말 애쓰고 노력하고 막 수고하고 했는데 이런 일들의 결과가 내가 생각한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내 삶 가운데 부어지겠지. 내가 열심히 기도도 하고 말씀도 보고 하니까 하나님이 내 삶을 좀 더 풍성하게 풍요롭게 뭔가 형통하게 만들어 주시겠지. 이러한 기대감과 이런 것을 가지고 있었는데 막상 나에게 다가오는 그 결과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핍박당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거절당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뭐 욕먹고 이러한 일들이 발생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떨까 하는 거죠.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 짧은 말씀입니다만은 이 안에 이렇게 많은 어떻게 보면 사연이 담겨 있는 거예요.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이 짧은 이 한 구절 안에 지금껏 바울이 원래 아시아 지역으로 전도를 가려고 했던 거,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던 거, 그것을 막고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주신 것, 그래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마게도냐 첫 관문인 빌립보에 갔던 것, 근데 그곳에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 그 모든 순간들이 얼마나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이러한 상황들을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힘든 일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많은 우여곡절과 어떤 사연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힘입었기에 내가 이런 것들 가운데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많은 싸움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싸움이라는 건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싸움은 상호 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상대가 있어야 싸움이 되는 거지, 상대가 없는 싸움은 싸움이 되지 않아요. 또 싸움은 서로가 부딪혀야 싸움이 되는 거지, 일방적으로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몰아세우면 그것은 싸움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바울이 빌립보 지역에서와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한 행동들을 보면 과연 이것을 싸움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빌립보에서 자기를 고발한 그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맞서 싸웠습니까? 아니거든요. 데살로니가 지역에서도 뭐 그 지역에 약간 불량한 사람들을 모아서 성을 소동하게 하는 그 사람들과 사도 바울이 맞서 싸웠느냐? 이건 역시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많은 싸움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자기의 어떤 상황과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바울은 왜 많은 싸움이라고 했을까요? 저는 이 부분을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 기도에서 그 답을 좀 찾아봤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무엇을 기도하셨습니까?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의 그 짧은 기도 안에도 굉장히 치열한 어떤 그 몸부림과 싸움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내가 져야만 한 그 짐과 어떻게 해서든지 이것을 좀 피하고 싶은 그 두 마음이 싸우고 있는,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된 본체이시지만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같이 되셨기에 십자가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니 그가 걸어가야 할 그 길을 알지만 그 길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길이기에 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고, 이 길을 걸어야 하는 마음도 있는 거고, 이 싸움 안에서 예수님은 정말 피가 땀처럼 돼서 나올 정도로 열심히 기도하신 거죠. 저는 사도 바울의 저 많은 싸움이란 단어 안에도 이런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닌가 여겨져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마게도냐 지역으로 왔어요. 뭔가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왔는데 막상 그들에게 벌어진 일들은 사실 감당하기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죽을 만큼, 정말 죽을 정도로 심하게 매를 맞았어요. 그런데도 찬양한다, 기도한다, 그리고 다른 지역으로 옮겨서 또 복음을 전한다? 바울도 우리와 같은 사람인데 이러한 상황에 대한 분노가 왜 없겠습니까? 하나님, 나 소아시아 지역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나 갈라디아 지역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못 가게 막으시더니 나를 이리로 보내놓고 왜 이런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의 복음을 빌립보에서 전하고 데살로니가 지역에 와서 전하면서 빌립보와 같은 일이 여기서도 생기면 어떡하지? 내가 여기서도 사람들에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면 어떡하지? 이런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왜 없었겠냐라는 거죠. 빌립보에서도 복음을 전했는데 그러다가 학대를 당했는데 데살로니가 지역에 와서 또 복음을 전한다? 이거 결코 쉬운 거 아닙니다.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 안에 얼마나 많은 갈등과 싸움이 있었겠습니까? 바울도 아마 예수님처럼 기도했을지 몰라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다만 사도 바울도 예수님처럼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충성할 수 있었을까? 오늘 보면 사 절 말씀을 보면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교회를 향한 바울의 모습을 한 단어로 정리한다면 충성이라는 단어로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그 충성으로 가득한 거예요. 환경적 변수, 상황적 변수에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매를 맞아도 내가 매 맞는 이 모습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면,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거절을 당해도 이 거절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나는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지만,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고 싶지만, 하나님의 뜻이 내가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라면 나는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 앞에 어떤 환경적 변수, 상황적 변수에 흔들린 그러한 경험들 없으십니까? 내가 믿음대로 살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지만, 때로는 어떠한 환경들이 내 믿음을 지키기가 힘들게, 때로는 어떠한 상황들이, 어떠한 문제들이 내 믿음을 지키기 어렵게, 내가 오늘부터 기도의 자리를 만들겠습니다. 바쁜 일들이 생기고, 내가 오늘부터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 보기 어려운 순간들이 생기고, 그러한 상황적 변수, 환경적 변수에 흔들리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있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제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어떠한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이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진 지 삼 주밖에 안 됐지만 바울의 삼 주 사역밖에 삼 주밖에 말씀을 듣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을 받는 교회, 본이 되는 교회로 세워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바로 이런 바울의 충성으로 인함인 거예요. 바울이라는 농부를 통해서 씨가 뿌려졌고 그 밭이 경작되어져서 그 사도 바울의 헌신과 수고와 충성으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교회로 될 수 있었던 거죠. 저는 우리 화운교회에 또한 우리 화운교회 성도님들에게 이러한 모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때로는 내 생각과 다를 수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도 때로는 내 생각대로 일이 풀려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내 가정 가운데, 내 직장 가운데, 내 일터 가운데 내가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좀 순풍이 불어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나를 밀어주셔서 정말 쭉쭉쭉쭉 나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반대로 역풍이 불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거를 원하시는 게 맞나? 하나님이 나한테 이거를 허락하신 것이 맞나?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그 길을 가기 힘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처럼 충성할 수 있는 그런 모습, 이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농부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좋은 농부는 어떤 농부일까요? 여러분들 좋은 농부는 어떤 농부일까요? 날씨가 좋을 때만 나가는 농부를 좋은 농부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밭에 뭐 상추도 심고 뭐 깻잎도 심고 오이도 심고 여러 가지를 심었어요. 근데 이제 밭에 나가려고 보니까 어? 비 오네? 나가지 말아야지. 바람 부네? 나가지 말아야지. 어? 오늘은 너무 덥네? 나가지 말아야지. 이런 농부를 좋은 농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농부는 절대 좋은 농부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비가 많이 오면 이 비로 인해 농작물들이 상하지 않을까? 바람이 많이 불면 바람에 쓰러지지 않을까? 햇빛이 너무 강하게 쬐면 햇빛으로 마르지 않을까? 오히려 환경이 좋지 않을 때, 상황이 좋지 않을 때 더 밭에 나가서 관리하고 키우는 그러한 농부가 좋은 농부라고 할 수 있을 것. 바울은 이러한 심정으로 빌립보 교회를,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고 그 가운데서 복음을 전해갔던 것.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도 바울의 수고를 통해, 이런 좋은 농부의 수고를 통해 빌립보 교회를 빌립보 교회 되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데살로니가 교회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제 우리 화운교회도 이러한 좋은 농부들로 가득한 그러한 교회가 돼서 여러분들의 가정 가정이, 또한 우리 화운교회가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 여러분들이 머무는 그 장소 장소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놀라운 하나님의 결실과 열매가 맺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음, 그런데 제가 바라기는 이제 좋은 농부도 좋은, 좋지만 한 걸음만 전 더 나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설교 제목이 진짜 좋은 농부잖아요. 좋은 농부에서 한 걸음 더 나간 진짜 좋은 농부는 어떤 농부냐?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저는 진짜 좋은 농부는 내게 맡겨진 일에는 충성해야죠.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머무는 곳, 내가 있는 곳에 내가 해야 할 일들에 정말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면서 이 일에 대한 결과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농부가 진짜 좋은 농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내가 생각한 것처럼 수확이 맺히지 않을 때도 있어요. 때로는 결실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또 때로는 많은 것들을 얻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이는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신 거죠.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좋을 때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이 좀 나아질 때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좀 힘들어질 때도, 내 삶이 좀 어려워질 때도 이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새옹지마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어떤 뜻입니까? 지금 당장 나에게 닥친 어려운 일이 나중에 오히려 좋은 일이 될 수도 있다. 전화위복 같은 그런 사자성어가 바로 이 새옹지마인데, 저는 우리의 인생이 이 새옹지마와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 나에게 벌어지는 이 일이 어떤 일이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당장 십 분, 이십 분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하지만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결과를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으면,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으면 그걸로 모든 것은 다 끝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세워진 지 삼 주밖에 안 된 교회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울의 사역 위에 하나님이 동행하셨고, 바울은 삼 주 만에 떠났지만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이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든 터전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다른 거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동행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내가 믿고 신뢰하고 확신하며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때로는 내 삶의 모든 순간들이, 상황들이 내가 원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내가 바라는 모습이 아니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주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이 나를 욕하고 손가락질해도, 때로는 갈등이 생기고 마찰이 생기고 싸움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며 하나님이 풀어가시며 하나님이 자라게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 가지고 그냥 나는 농부로서 내게 주어진 밭에 최선을 다하면 바울을 통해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간 신앙의 선조들을 통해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충성되이 살아가며 또한 충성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